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토리젠터 채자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바로 언박싱인데요. 제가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과연 뭘 언박싱 하느냐, 바로 무선 presenter를 오늘 추천해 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제가 그저께 G마켓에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쓰던 무선 presenter가 좀 약간 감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제가 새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겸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짜자자잔. 네, 제가 구매한 무선 presenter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무선 presenter의 이름은 엑스포인터입니다. 엑스포인터 사용하고 있고요. 모델명이 XPG 140, XPG 140으로 구매를 했어요. 이 모델은 제가 이거 전에 사용하던 거랑 같은 모델이고요. 제가 한 6년 동안 계속 저는 PT만 하러 다녔잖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이 presenter, 무선 presenter를 사용해 봤는데 제가 봤을 때 가장 실전에서 실수 없이 하실 수 있는 이 포인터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먼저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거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최신 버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저가 8배 밝은 레이저입니다. 근데 레이저 별로 사용할 일 사실 없죠. 정말 큰 무대가 아니고는 레이저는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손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좋으니까 레이저는 사실 그렇게 저한테 중요한 기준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뜯으면서 그럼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다다다단. 자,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무선 presenter랑 이렇게 가방, 파우치 같이 들어있어요. 딱 간단하게 심플하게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고요. 안 빠지네요. 자, 포인터 보이시나요? 포인터가 옆으로 슉 돌리면 뚱뚱하죠? 뚱뚱하죠? 그립감이 이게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손에 착 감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선 presenter 사용할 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바로 그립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봤을 때 저는 굉장히 <laughs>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둥글게 생겼거든요. 둥글게 생겼어요. 곡선형으로 둥글게 생겨서 이렇게 한 손에 딱 쥐기가 그립감이 정말 괜찮아요.
자, 그리고 파우치도 있고요. 파우치도 저는 가방에 쏙 들어가게 이렇게 딱 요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게 또 뭐가 있냐면, 자, 이게 왜 파우치가 이렇게 생겼을까요? 보통 파우치는 네모나게 생겼죠. 그래서 USB 인식 잭, 그게 같이 들어있는데요. 얘는 어디 있냐면 이렇게 뒤를 돌리셔서 여기를 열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얘가 좀 길어졌네요. 새로운 버전이네요. 제가 사실은 이게 되게 중요해요. 요게 USB 인식 잭이 컴퓨터에 꼽는 거잖아요. 얘가 성능이 좋아야 얘가 인지가 빠릅니다. 근데 얘는 잃어버릴 일도 없어요. 왜냐면 이 뒤에 바로 딱 이렇게 넣는 공간이 있어서 여기 이렇게 쏙 넣으시면 됩니다. 너무 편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이 포인터를 제일 좋아해요. 보통 포인터는 이게 따로 보관돼 있어요. 이 잭이 따로 보관돼 있고, 얘는 그립감도 그립감이지만 얘를 안에 보관을 해야 돼서 이렇게 숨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약을 넣을 수 있게 파우치 안에 이렇게 약이 들어있어요. 작게. 네. 작은 건전지 아시죠? 작은 건전지를 넣으시면 됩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쏙. 그러니까 첫 번째로 제가 그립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그립감이 굉장히 한 손에 잡기 편하다라는 점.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USB 인식잭이 통합으로 되어 있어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관리가 편안하다는 점. 그게 두 번째 장점이고요. 세 번째는 넘길 때 감도인데요. 제일 중요하기도 하죠. 근데 너무 잘 <laughs> 넘어가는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뭔지 아세요? 그 프레젠테이션 할 때 내가 살짝만 손이 스쳤는데도 이게 화면이 넘어가 버리면 실수가 되거든요. 굉장히 마이너스가 되죠. 그래서 너무 감도가 좋은 건 저는 비추. 네, 그런 거는 이제 회장님들이랑 같이 회의할 때, 그럴 때 사용하시고요. 전 정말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나 대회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에는 어느 정도 내가 꾹 눌렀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감도에서 넘어가는 그런 정도의 감도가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넘어가는 것도 안 되고 막 몇 번 눌렀는데 안 넘어가는 것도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저는 X포인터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했던 것 중에서는 X포인터가 가장 전문가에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격대는 되게 다양한데요. 제가 G마켓에서 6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6만 얼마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썼던 거를 포인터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리면, 자, 가지고 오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네, 얘도 X포인터인데요. 얘는 이렇게 심플하게 생긴 애, 얇은 애. 네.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제가 이번에 산 이 뚱뚱이가 더 그립감이 좋고, 얘는 일체형은 아니에요. 얘는 이렇게 따로 별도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파우치가 보통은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긴 파우치에 예비로 꼭 USB도 같이 넣어 다니고 있어요. 이 모델명은 여기 써있을까? 이게 모델명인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엑스포인터 XP140T, 얘는 XP140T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 두 가지를 가장 애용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바로 요거입니다. 저는 정말 비추하는 무선 presenter 중에 하나 뭐냐면 버튼 정말 많은 거 있어요. 절대 사지 마세요. 뭐냐면 여러분 정말 큰 컨퍼런스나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럼 포인터가 딱 어떤 기능만 있냐면 앞 뒤로 넘기는 두 개 버튼밖에 없어요. 뭔지 아시죠? 직관적으로 실수하지 않게 가장 실수가 적게 앞 뒤 버튼만 있고, 요거는 엑스포인터는 거기에 레이저까지만, 레이저 가운데 레이저까지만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기능이 단순화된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하고, 기능이 막 엄청 많은 게 있어요. 음량을 켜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그 화면에서 아예 화면을 쇼보기 끄게 하는 게 있고, 저는 이런 기능이 사실은 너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실수를 유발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경쟁사나 아니면 다른 곳에, 저희가 다른 회사에 가서 PT를 많이 하잖아요. 그곳에 되게 다양한 무선 presenter가 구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꼭 제가 사용하던 이 무선 presenter를 꼽아서 사용합니다. 왜냐면 이 장표 넘기는 타이밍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다거든요. 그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타이밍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이 화면을 넘기는 터치감, 네, 이게 너무 좋은 것도 안 된다. 적당하게 내가 눌렀을 때 혹은 내가 평소에 습관이 된 조금 익숙한 그런 presenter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파우치에 쏙 넣어서 쏙 넣어서 짠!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 됩니다.
스토리젠터 채자가 사용하는 6년차 전문 presenter가 사용하는 포인터는 바로 엑스포인터 XPG 140. 네, 요거를 강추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 아직 안 하셨어요? 빨리 하셔야죠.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
We bop and skippity hop, I'm as happy as I can be.